이거 어제 사갔잖아. 어떻다고요? 뚜껑 열어봐요, 빨리. 뚜껑 열어 설명해봐요. 빨리 설명해봐. 여기 여기 놓고.
해 뜰 때하고 해 질 때는 케미보다 더 잘 보입니다. 진짜 내가 이때까지 봤는 것 중에 최고 잘 보이는 것 같아요.
어, 그다음 낮에 해 뜰 때하고 질 때?
제일 잘 보여요.
왜 뜰 때 질 때 왜 안 보여? 다른 거는?
케미는 희미하잖아요.
어, 근데 어.
근데 야는 선명하게 눈에 들어오더라고요.
아, 주- 이게 주간 캠이잖아요.
예. 그 이제 해 뜰 때 해질 때는 케미가 희미해질 무렵에는 이게 최고 낫다 이 말이지.
어, 그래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뭐 낮에는 어, 그 다음에 이거 뭐 통풍이 잘 된다 있잖아.
예. 낮에는 당연히 잘 비고,
통풍이 어떻게 생각해? 이게 지금 바람에 통과되어서 통과돼서 찌의 흔들림이 없다.
통풍은 그냥 우리 일반, 예, 그 좀 적긴 적지.
어, 어, 어.
일반 쓰는 것보다는 훨씬 낫지.
그거 좀 봐봐.
좋아요.
아, 갖고 와봐. 왜 하고 있는데 가져가고 그래?
아이고, 강추.
아, 다시 설명해. 어떻다고요? 네.
해 뜰 때 해질 때 잘 보이고 선명하게 보이고, 그리고 낮에는 당연히 잘 보이는 거고 바람 영향 거의 안 타고.
네. 네. 네, 그렇죠. 오, 예. 어. <laughs> 좋아요.
강추.
강추 신제품. Good. 사월 이일.
좋아요, 이거.